제가 몇 개월 전에 이제 직장을 잃게 됐는데, 그 직장을 잃게 된 게 같이 일했던 동료가 그 직장에서 이제 영향력 있는 동료의 어떤 모함? 그러니까 저에 대해서 뭔가 안 좋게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직장을 잃게 됐는데, 그 사람에 대한 화가 너무 많이 나서 그 명상을 하는데도 거의 30분 명상을 하면 한 몇 초간 호흡에 대해서 알아차리고 거의 대부분이 그 성냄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냄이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화가 휘몰아쳐서 명상에 집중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 지지난주 그때 성냄에 대해서 이렇게 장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서 아직 제가 성냄이 가라앉지 않아가지고 계속 성냄과 관련된 그 법문만 계속 듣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그 법문들을 이제 좀 어느 정도 들어서 거의 이번 주 초반, 중반쯤에 이제 스님께서 감각적 욕망에 대해서 이제 욕망에 대한 이해와 관련해가지고 법문하신 걸 이제 들을 때 들으면서 이게 딱 반조가 되는 것이, 아, 내가 왜 그렇게 많이 화가 나고 이 성냄을 잠재울 수 없었나, 그 성냄의 반대로 어떠한 욕망을 채우려고 했었나라고 보니까 내가 다녔던 이 직장에 대한 이 대기업을 다녔다라고 하는 이것이 제 커다란 욕망을 충족시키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아차리게 됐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니는 이런 직장에 있어서 남들이 선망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다니면서 뭔가 돈이나 어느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누렸던 거. 근데 이런 것들을 한순간에 잃게 되니까 그거에 대한 화가 너무 많이 일어났던 거라는 것을 알아차리게 됐어요. 그러면 그거를 통찰하게 되고 나서 내가 근데 왜 그렇게 대기업을 선망했었지? 라는 생각을 하니까, 아, 내 스스로 내 자신에게 부족하다라고 느꼈구나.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그런 직장들을 찾으려고 했었구나라는 거를 알아차리게 되니까 성냄이 확 가라앉는 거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직장을 잃었을 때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화가 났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성냄의 대상을 이제 저로 가져오니까 그리고 아, 내가 이 부족함을 좀 채우려고 이렇게 이런 욕망들을 찾으려고 했던 거구나라는 걸 알아차리니까 성냄이 가라앉았는데 근데 그 욕망을 생각하다 보면 이 스님께서 말씀하신 그 욕망이 주는 달콤함, 제가 뭐 이런 직장을 다니면서 경험하게 되는 이 달콤함이 사실이긴 하니까 아, 그게 뭐 내가 이 통찰을 했다라고 해서 그 달콤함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그 달콤함을 찾고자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또 이제 직장을 구할 때 이렇게 뭔가 그 달콤함이 충족이 되는 이런 직장을 구하려고 하는 것이 또 욕망을 쫓는 것인가? 이런 의문도 들고. 네. 그리고 이런 통찰을 했다고 해서 속내음이 가라앉긴 했는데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나서 또 그 일을 생각하면서 또 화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아, 이럴 때 내가 어떻게 계속 이제 반조를 하면서 이 성냄도 가라앉히고 욕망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제 마음을 걷어들이고 이렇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예, 아주 반조를 진짜 쉽지 않은 거를 잘 하신 것 같아요. 그거는 사실 일종의 약간 억울함하고도 관계 있는 그런 화기 때문에 그게 사실은 그 대상으로 마음이 가기가 되게 쉽거든요. 저 인간 때문에 내가 이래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상황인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내 마음에 있는 그런 욕망을 본다는 거는 쉽지 않은 일인데 그건 되게 잘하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누구나 이제 좋은 직장에 가서 그게 이제 남들이 보기에도 좋고 또 나를 그 좋은 직장에 다닌다는 게 또 자기를 내세울 수 있는 되게 좋은 조건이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사실 세속에서는 자연스러운 그런 어떤 욕망 중에 하나인 거는 맞거든요. 근데 그 자체가 잘못됐다 이런 것보다도 그런 식으로 이제 그게 집착하다 보면 이게 이제 잘못하면 이제 나보다 못한 사람을 무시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기준에서 못한 사람을 무시하고, 또 내가 막 나를 내세우면서 좀 우쭐하고 그런 자만으로 흘러간다거나, 그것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착각해서 또 거기에 대해서 너무 집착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인 거지. 사실 보살님이 그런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또 지금 만약에 이제 조건이 안 돼서 잃었다면은 또 새로운 직장을 얻기 위해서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이런 것 자체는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감각적 욕망의 위험성을 안다는 거는 그 욕망의 위험성을 알면 그게 빠지진 않거든요. 그게 너무 빠져서 그게 몰두해버리면 그게 이제 되게 욕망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달리기 시작하면 자기가 잘 통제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정확히 이 위험성을 알고 있으면 누리더라도 그렇게 문제가 될 만큼 이렇게 빠져들거나 이렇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부작용이 훨씬 적거든요. 물론 이제 정말 이렇게 괴로움을 소멸하려면 이런 감각적 욕망을 완전 소멸해야 되겠지만 이제 세속에 살면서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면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감각적 욕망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에 대한 통찰이 있으면 그 욕망을 또 내가 세속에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따라가더라도 이게 어떤 큰 나와 남을 막 굉장히 괴롭게 하는 정도까지는 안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보살님께서 이해하시고 그런 뭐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좋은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이래 의욕을 일으키고 애쓰는 그런 거를 제약시할 필요는 없어요. 단지 이제 그걸로 인해서 그게 그거 이거 아니면 내가 뭐 도저히 안 된다거나 여기에 너무 과도하게 집착을 하고 이러면 또 만약에 뜻대로 안 됐을 때 또 고통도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없이 지혜롭게 이제 상황, 그 보살님이 앞으로 생계, 이제 세속에서 생계를 유지하면서 잘 살기 위해서 이제 그런 좋은 직장을 찾는, 그게 나를 내세우고 이런 목적이 아니라 세속에서 좀 바르게 살고 올바른 바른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필요한 일들을 찾는 마음으로 이제 하게 되면 그런 거는 욕망이 아니라 지혜롭게 뭐 이래 해 나가는 쪽으로 마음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가지 더 여쭤볼게. 저한테 이렇게 큰 성냄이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욕망도 크다는 의미일 텐데, 제가 뭐 이런 뭐 좋은 직장에 다닌다라고 해서 남을 무시한다거나 내가 우쭐하거나 이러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네, 제 스스로 의식적으로는 그게 되게 세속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런 욕망을 가지고 있는 거 보면 뭐 미세하게나마 아니면 제가 보고 싶지 않았지만은 제 이렇게 깊숙이 이런 자만하는 마음이 있었던 걸로 생각하면 될까요?
예, 근데 그런 자만은 아라한이 돼야 없어지거든요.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만이라는 거는 사실 이게 자기 존재감하고도 관계 있고, 이게 우리가 이렇게 세상에 살아가기 위해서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뭐 이렇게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드러내야 되고, 그 경쟁에서 이겨야 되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만이 이제 좀 강해지고 심해지면 그게 이제 남을 무시하고 또 자기 스스로도 너무 과대망상이 걸린다거나 과대하게 생각한다거나 이런 이제 부작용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남하고 항상 경쟁하기 위해 하다가 이제 조금만 자기가 경쟁에서 떨어져도 막 그걸 못 견디고 막 이런 이제 괴로움들을 많이 유발하긴 하는데 그런 자만 자체가 아예 없기는 어려워요. 그건 진짜 어려운 일입니다. 그거는 진짜 깊은 수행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자만이 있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뭐 스스로에게 뭐 문제 삼을 건 아니고 이제 너무 이게 자만이 좀 거칠고 강해서 이런 것들이 문제되는 이런 것까지 가지는 않도록 해야 하는 게 바람직하고요. 그 자만의 그런 이제 문제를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